지금 가고 있는 타지마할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데요. 무굴 제국의 오 대 황제인 샤자한이 사랑하는 아내가 서른아홉 살의 나이로
맞아요.
아, 너무 일찍 갔다.
열네 번째 아이를 낳다가 죽자 추모하기 위해 만든 묘소예요. 그 아내의 유언이 두 가지가 있었대요. 절대 재혼하지 말 것, 그리고 나를 위해 건물을 지을 것.
어머, 건물 지을 거?
그래서 이십이 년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 타지마할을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재혼은 안 했지만 후궁이 <laughs> 오천 명이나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아이고, 차라리 재혼을 하시지.
잠깐만. 후궁이 오천, 오천 명이고 지금 얘기가 있다라는 거면 그 얘기하고 오만 명이라는 거죠.
오천 명이라는 얘기가 있다는 거죠. 네. <laughs> 송, 그러니까 밝혀진 것만 오천 분이라는.
소문이 밝혀진 것만, 예, 오픈된 것만 오천 명.
예, 예, 예.
어, 만 팔천 원. 세네. 외국인 기준입니다.
네.
꼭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타지마할엔 삼각대가 반입이 금지예요.
아,
어, 아,
이 외에도
그렇군요.
진짜?
수첩, 책, 종교 물품도 금지니까 오실 때 참고하세요. 지금 딱 들어오면 타지마할 이렇게 지붕이 보이는데
아, 저기, 저기, 예.
오.
벌써 멋있어. 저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들뜨셨네, 들뜨셨어.
아, 그러니까.
와.
또 입구가 있구나.
로열게이트.
로열 게이트.
아니, 살아가면서 타지마할 한번 보러 가야 되거든요, 여기.
로얄 게이트.
여기에서 진짜 신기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요. 타지마할이 가까이 갈수록 이게 멀어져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
한번 해볼게요. 오, 진짜야.
어?
진짜?
뭐 장갑 하나 없으면서 왜?
크면은 더 가까워지는데?
그러니까.
어, 그러네.
어머, 어머, 뭐야?
멀어 보여.
뭐야?
이게 착시현상으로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드나 보다.
예.
어, 어, 그러네. 느낌이 희한하네.
그치?
오.
오, 희한하다.
아까보다 더 멀어졌어요.
점점 이게 커지니까
예.
음.
와, 진짜, 진짜 멋있어요.
진짜 예술.
멀리서 봐도 진짜 웅장해요. 타지마할이 칠 대 불가사의인 첫 번째 이유는 안내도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제가 밟고 있는 이 시작점을 기준으로 모든 게 대칭이라고 해요. 좌우 대칭은 단 일 센티미터도 차이가 안 나서 현대 건축 기술로도 미스테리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드디어 타지마할 궁전에 도착했는데요.
와.
아쉽게도 내부에는 카메라 반입이 어려워요.
음.
궁전 안에서 샤자한 부부의 관을 볼 수 있는데 내부에 볼 건 사실 이 관밖에 없다고 하니 주변을 좀 더 둘러볼게요.
그쵸.
타지마할이 칠 대 불가사인 이유 중 또 하나가 이 대리석에도 있습니다.
그렇죠.
무게가 어마어마한 대리석을 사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자이푸르에서 운반했다고 해요.
네. 그, 그거 어떻게 하냐.
와, 서울 부산거리, 서울 부산거리.
그럼, 예.
지금 저기 보시면 대리석에 코란이 적혀져 있거든요. 근데 저게 물감으로 쓴 게 아니라 전부 대리석을 조각해서 그
그렇지.
저 코란을?
사이에 검정색인 gemstone을 끼워 넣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와.
아이고.
음. 우와.
아.
와. 그쵸. 유네스코는 뭐 거의 인도코 아닙니까? 세계 문화유산은?
그럼요.
거의 그렇다고 봐도 예, 과언이 아니죠.
네.
여기 이 아그라성이 인도에는 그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죠.
서른 개 이상 있을 정도 굉장히 많은데 그 많은 유네스코 세계유산 중에서 첫 번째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이 아그라성이에요.
예. 네.
아, 그래, 그래.
아, 그러네.
이 아그라성하고 아까 그 봤던 그 타지마할, 이 뒤에
네.
예.
타지마할 있잖아요. 이 두 개의 작품이 사자한이라는 그 왕과 다 관련이 있어요.
네.
음.
네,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이제.
네.
인도 역사도 배우면 되게 재밌어요.
아유, 그럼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예, 진짜 재밌어요.
예.
Very beautiful sari, beautiful dress. Today she's best lady.
아그라, 와, 아주
Agra.
Thank you so much.
그냥.
Yeah, yeah, yeah. धन्यवाद. Thank you so much.
이게, 뭐, 이렇게, 막 흐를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붉은색의 벽.
너무 부드럽게 그냥.
아그라 요새는 성벽과 성문이 붉은 사암으로 만들어져서 붉은 성이라고도 부른대요.
다 황토인가?
예. 어, 사암이에요, 사암.
삼, 삼.
아, 붉은 성으로 불리는.
황토 말고요. 아. 토는 흙, 암은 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밟는 것 같은 느낌.
아우. 아, 그러니까 암, 암.
네네.
그래, 알았어, 친구야.
암은 돌.
이렇게 쭉 아그라 요새를 걸어서 최종 목적지인 무삼만 버즈까지 갈 건데요. 여기 재밌는 이야기가 많으니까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 세계여행 앤젤리나니까요.
걸으신가 보다.
알겠습니다.
가봅시다.
네, 애교가 많으시네.
그래요?
애교가 많으셔.
가요?
예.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보이는 이 궁전이
오.
아, 멋있다.
제한기르 궁전인데요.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제한기를.
제한기르, 제한기르, 아그라에서 제한기르.
와.
제한기르 궁전 앞에 저거 보이시나요? 뭔 거 같으세요?
어, 뭐지? 우물?
저건 바로 무굴 제국 왕비가 장미 목욕을 했다고 알려진 대형 욕조인데요.
에이. 어머, 어머. 깊다.
아, 깊은 데서 하셨네.
원래 저기가 다 금으로 쌓여있는 욕조였는데
어.
예.
영국군이 약탈하려다가 너무 무거워서 포기하고 금만 싹 벗겨서 갔다고 해요.
가져갔겠죠? 그렇죠.
재밌죠?
아니, 원래 이 아그라성이 그 이전에 이제 군사용으로 만든 거였어요.
네.
그러다가 아까 제가 이 타지마할을 만들었던 그 사자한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사다한, 예.
그 사람이 이거를 그냥 궁전으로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밖은 붉은 사암인데 안쪽 막 대리석, 금은, 보화를
음.
아.
다 박아놓은 거예요. 엄청 멋지게.
모든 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주 화려해졌는데 영국이 이제 예전에 식민지잖아요.
예. 네.
싹 긁어갑니다. 싹.
저 성 자체가 보석함이었네요.
그쵸.
와, 어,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이야, 멋있다. 이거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와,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여기는 아그라로 수도를 옮긴 악바르 대제가 만든 궁전인데요.
그의 손자에 의해서 완성이 됐네요.
네.
왜 만들었게요?
몰라요.
바로 아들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옛날에도 아기 낳기가 쉽지 않았나 봐요.
음.
어렵게 낳은 아들을 위해서 이 궁전을 만들었다고 해요. 디테일이 하나하나 굉장히 정교하고 문양이 다 달라요.
진짜 이 조각조각 저걸 어떻게 문양을 저렇게
아니, 어떡하냐고, 저거를.
저 끝까지, 저 위에까지
아,
끝까지.
하나하나.
인도가 여름에는 좀 더워요. 그래서 여름에는 부채로 방을 차갑게 식히고 겨울에는 뜨거운 물을 벽 틈에 흘려서 난방을 했대요.
아, 진짜?
그래서 벽과 벽 사이가 비어져 있다고 하는데 진짜 비어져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음.
오!
약간 비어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이 소리?
예?
그렇죠.
어,
그러네.
어, 뭐가 안 해.
맞죠? 그죠?
어, 그러네.
어.
아니, 냉난방을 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참.
그러니까 저 기둥에 물을 채워서.
그러니까요. 아.
그 지혜로운 거죠.
지금 저기가 아그라 포트의 하이라이트 무삼만 버즈라고 합니다.
우와.
포로의 탑이라고도 불리는 곳이에요.
포로의 탑?
무삼만 버즈는 타지마할을 지으면서 재산을 탕진한 샤자한이 아들에 의해 유폐되어서 팔 년 동안이나 갇혀있다가 죽음을 맞이한 곳이에요.
아이고.
어, 얼마나 비극적이에요. 아니, 요 타지마할은 왜 만든지는 아세요, 혹시?
예.
이게 궁궐이 아니에요.
음.
이건
네네.
무덤이에요, 무덤.
무덤이에요, 무덤. 자신의 아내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무려 이십이 년 동안.
네.
이십이 년 동안요.
이십이 년 동안. 자기 아내를 위해서. 아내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 아내가 죽었을 때 어떻게 된지 아세요? 그 아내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머리가 다 백발이 돼버렸어요. 그 정도로 사랑꾼, 사자.
어.
네, 그 사자의 얘기 이제 나오는 거예요. 참 들어보세요.
여기 꼭대기가 아그라의 명소인 타지마할이 가장 잘 보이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못 올라가게 되어 있어서 반대쪽으로 올라가서 무삼만 버즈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볼게요. 와, 와, 진짜 멋있다.
오.
지금 저 멀리 타지마할이 보이거든요.
진짜로.
저기 타지마할 보이네, 저기.
아, 저 끝에.
네, 여기 갇혀가지고 아내가 있는 무덤을 바라본 거죠.
예. 음. 너무 슬프다.
네, 그러니까 계속 그냥 팔 년 동안 갇혔어요.
아.
팔 년 동안.
아.
그래서 아,
우리는 참 멋있어 하지만 얼마나 슬펐을까.
그러니까 얼마나 슬펐을까.
예.
그럼요.
제가 샤자한이 이곳에서 아들에 의해 유폐되었다고 했잖아요. 아들이 아빠 못 나오게 하려고 이 앞에 강에 악어를 그렇게 그렇게 풀어놨었다고 합니다.
최악이다. 최악이야. 어머.
아.
그리고 샤자한이 죽고 나서도 장례식도 안 치러줬다고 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악이죠.
아...
즐거운 상상 채널 S.